시간에는 본 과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평면도로 보면요. 평면도로 보면 다음과 같은 타원형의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측면도에서, 우리 정면도에서 보면 다음과 같이 알 백, 그 다음에 알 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또 측면도로, 우측면도로 보면 이쪽에 팔십일이라는 알이 들어가 있죠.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다 할 수 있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로 시작을 해야 되니까 새 파일을 여시고요. 자, 이름을 지정하셔가지고 어, 시작합니다. 자, 맨 처음에 어디다 시작해야 돼요? 우리가 평면도를 기준으로 해서 그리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평면도 여기 엑스, 와이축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서 반-, 당연히 평면상에서 하셔야 되고요. 자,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박스를 그려야겠죠? 크기에 맞춰서 박스를 다음과 같이 그렸습니다. 자, 크기를 조절을 해야죠. 자, 여기 축부터 이 축까지 거리가 지금 백사십이니까 백사십 나누기 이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거리 백사십이죠. 자, 그 다음에 이 측면 치수가 지금 높이가 폭이 몇으로 나와 있냐면 책에 백으로 나와 있으니까 반이니까 오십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백이죠. 자, 그럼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속이 되어 있죠. 무슨 색상으로 나타나야지 구속이 된 거라고 알 수 있죠. 우리가 녹색으로 된 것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원을 두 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원 하나, 그 다음에 또 임의의 위치에다가 원을 두 개를 그렸습니다. 자, 이 원은 어디 위치에 있어야 되죠? 이 중심은 이 축선상에 있어야겠죠. 또한 이 중심도 이 축선상에 있어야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치수로 지금 이 크기가 몇이냐면 파이가 알이 삼십오니까 파이로는 칠십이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칠십입니다. 자, 그러면 아직 구속이 안 돼 있죠. 어떤 것 때문에 이 중심값하고 이 중심값의 거리가 지금 몇으로 돼 있죠? 책에서 오십으로 돼 있으니까 오십이고요. 그 다음에 이 중심부터 여기 축선까지가 이십오죠. 그죠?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속이 되어 있죠. 자, 그럼 구속이 됐으면 이 치수들을 어떻게 되죠? 요 안에 필렛이 들어가 있으니까 먼저 이쪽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른 트림 명령어로 다음과 같이 가운데 틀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뭐죠? 필렛으로 알이 십으로 들어가 있죠? 그러면 알 십이라고 누르시고 두 선을 잡으시면 되겠죠. 알 십, 이쪽도 알 십. 자, 그러면 여기 보면 탄젠트하고 교점이 잡혀 있죠. 그러면 여기다 어떤 걸 하나 더 줘야 되죠? 구속 조건에 치수를 줘야겠죠. 여기 알 값이 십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알 값도 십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전 구속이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안에 네모가 있으니까 박스를 또 하나 그립니다. 이 사이에. 박스의 크기는 치수로 지금 얼마로 나와 있냐면 이 중심 축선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삼십이니까 십오고요. 그 다음에 이 겨-, 길이는 삼십이죠. 자, 삼십. 그 다음에 요 축선에서부터 요 폭까지 거리는 사십오이기 때문에 사십오 나누기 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거리는 사십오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필렛을 줄 수 있지만 우리 굳이 필렛을 주지 않습니다. 왜? 필렛은 나중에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요걸로 스케치를 끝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정면도에서 봤던, 정면도에서 봤던 어떤 평면이냐면 Z X 평면이죠. 이 평면상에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호가 몇이나 있냐면 알 백, 알 백 들어가 있으니까 먼저 호로 그리기로 해서 알 백짜리 하나 이렇게 비스듬하게 그립니다. 자, 두 번째 호는 어떻게 해요? 시작점과 끝점이 같기 때문에 이 두 축선에서 뭐가 생길 때, 이 탄젠트하게 생길 때 끊습니다. 자, 그다음 치수로 이 높이는 얼마로 되어 있냐면 이 축선부터 높이까지는 삼십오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다음 밑에서부터 이 축선까지 거리는 높이가 책에 이십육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값의 R 값은 백이고요. 이 R도 백입니다. 자, 근데 얘를 틀어보면 이렇게 흔들리죠. 자, 틀어볼까요? 움직이죠. 그죠? 움직이죠. 뭐가 구속이 안 돼 있냐면 치수상에 이 중심축하고 이 축선까지 거리는 삼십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아직 구속이 안 돼 있는데 얘를 흔들어 보면 어떻게 움직이죠? 이 좌우로만 움직이죠. 이 좌우값만 주면 얘가 구속이 되겠다는 얘기죠. 그럼 이것으로서 구속이 완전히 된 겁니다. 이 과제는. 왜냐하면 이쪽만 이렇게 흔들리죠. 다른 쪽으로 안 흔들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우리의 형상을 요거보다 약간 넓게 해주는 게 좋고요. 그럼 스케치 종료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를 어디다 해야 되냐면 측면도에 있는 알 팔십일을 하기 위해서 스케치를 이제는 이런 평면상이 아니죠. 어디상? 우리가 곡 경로상에다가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럼 경로를 선택하거든요. 이 경로를. 자, 그러면 이렇게 다음과 같이 이런 것들이 보이죠. 자, 우리가 끝단에다가 설치를 할 거니까 끝단까지 여기 영 있는 위치까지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살짝 돌려보면 지금 Z축이 어디로 들어가 있냐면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우리가 Z축을 앞으로 나오게 만듭니다. 그 상태에서 수평 참조선을 우리가 어느 쪽으로 잡아주셔야 되냐면 이 Y축을 X축으로 인식을 시켜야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그림에 이렇게 X, Y, Z가 돼 있죠. 이 평면을 확인하시고 확인을 누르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 그리기, 호를 그리신 다음에요. 이 호는 지금 여기 보면 이 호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냐면, 자, 구속을 조건에서 이 호, 호는 어디 축선상 여기 끝점 가운데 가만히 들이대시면 점점 나오죠. 이 점하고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상태에서 이 치수의 크기는, 호의 크기는 알 팔십일이라 했죠.
자, 팔십일. 자, 그러면 아직 구속이 안 됐는데 얘를 흔들어 보면 이렇게 흔들리죠. 그죠? 이렇게 흔들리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구속 조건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냐면 이 중심은 이 축선상, 우리가 여기 보면 이 Z 축선상하고 일치하고 있어야죠. 이 선상에 있어야죠. 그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흔들어 볼까요? 자, 이 제품은 이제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 좌우로만 움직이죠. 다른 쪽으로 움직이지 않죠. 그죠? 이렇게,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 스케치 종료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도면을 보다시피 여기가처럼 <clears throat> 이 단면이 이 경로를 따라다니고 있죠. 그죠? 그럼 우리가 through along guide에서 뭐라 그러냐면 가이드를 따라 sweeping을 한다 합니다. 네, 첫 번째 단면을 선택하죠. 이 단면이 어느 곡선을 따라가냐? 어느 곡선? 이 곡선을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맞으면 확인. 자, 다음과 같은 이런 곡선이 형성된다는 거죠. 평면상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돌출 명령을 이용해서 돌출로 해서 우리가 연결된 곡선을 선택하시고요. 이 연결된 곡선은 어디서부터 영부터 방향은 반대일 거고요. 자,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냐면 끝점에 보면 여기 다음까지 있습니다. 다음 어디? 자, 다음까지 가는데 결합이 아니죠. 없음이죠. 자, 여기까지 올라가죠. 자, 맞죠? 그럼 우리가 적용을 하고요. 자, 그럼 밑에 있는 또 요, 여기가 보이시죠? 요 곡선, 요 곡선, 요 곡선들은 자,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냐면 얘는 쭉 올라가는데 어, 높이가 십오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십오 밀리미터 뜬 상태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갈 때 이 제품에서 이걸 따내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차집합, 없음이 아니고 빼기, 어떤 제품에서 이 제품에서 해서 적용을 합니다. 그죠? 자, 다음에 마지막에 이 바닥에 있는 이 높이는 지금 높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 밑으로 가야겠죠. 자, 시작점은 어디서부터? 영부터. 그죠? 마이너스 몇이겠죠? 자, 마이너스 십이겠죠? 자, 마이너스 십. 자, 그래서 빼기가 아니죠. 얘는 결합이겠죠. 그죠? 결합. 그래서 여기가 모양이 맞으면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제품이 되어 있으면 이 평면은 우리가 돌출하기 위해서 썼기 때문에 이 평면은 우리가 여기다 들이대고 오른쪽 눌러서 숨기기를 하셔도 됩니다. 컨트롤 B를 누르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모델링이 끝났고 마지막에 필렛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컨트롤 W로 해서 우리가 전체를 숨깁니다. 숨겨주시고 solid body만 나오게 해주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필렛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렛 값 알 십, 큰 더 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알 십, 그 다음에 요 안에 알 십, 그 다음에 요 안쪽도 알 십, 그 다음에 이 안쪽도 알 십. 그래서 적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알이 칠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알 칠 하셔가지고 여기 즉 접하는 곡선이죠. 자, 접하는 곡선을 해주시면 이렇게 적용해 주시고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알이 오가 들어가 있네요. 알 오 해서 어느 쪽? 이 안쪽. 그 다음에 또 어느 쪽으로 들어가 있죠? 알 오가 여기만 들어가 있네요. 알 오가. 그러면 또 적용.
그다음에 마지막에 알일이 들어가 있죠. 알이 어디 들어가 있습니까? 이 바깥쪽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적용. 자, 그러면 여기서 다 들어갔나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과제가 어, 맞는지 나중에 도면으로 투디로 변환한 다음에 치수를 찍어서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것으로 이 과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